자, 일 차적으로는 오늘 최선을 다한 양팀 선수들 박수를 보내주고 싶고, 어, 최진수 선수가 오늘 글쎄요, 초반 덩크 터뜨릴 때부터 좀 남달라 보였는데 끝끝내 예, 역사를 만들어냈습니다.
네, 뭐 한 건 했네요. 정말 큰 거 한 번 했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아, 오늘 동분 선수 공수 양면에서 에너지를 불어넣었고 이 덩크는 꼭 물어보고 싶어요.
아, 제가 예 석점 놓고 저 덩크하고 났을 때부터 좀 예사롭지 않다고 봐, 보여줬거든요, 오늘.
네. 자, 뭐 순간순간마다 석점이 하투가 뭐 완벽하진 않았습니다만 중요한 순간에 넣어줬고, 아, 오늘 예.
네, 지금 션루 선수의 패스가 정말 좋았어요.
그렇습니다.
완벽한 찬스. 지금 아, 한호빈 선수의 help가 너무 빨리 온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지만 그 판단은 뭐 지금 뭐 말할 건 아니고 션루 선수의 패스가 너무 좋았고 최진수 선수의 커팅 마무리까지 완벽했습니다.
아, 네. 그렇습니다. 자, 최진수의 예, 위닝 덩크와 함께 오늘 경기 이 위 팀 현대모비스가 승리를 챙겼습니다. 승리 아, 수훈 선수, 최진수 선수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. 최진수 선수 안녕하십니까?
예, 안녕하세요.
네, 아우, 아드레날린이 아직 좀 분비되실 것 같은데 승리 소감부터 팬분들께 좀 전해주실까요?
네, 저희가 지금 이 등을 달리고 있는데 또 저희를 바짝 추격하고 있는 오리온을 이겨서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 있고요. 또 어찌됐든 중간에 이제 과정이 좀 어찌되었던 결과가 이 경기를 이겨서 굉장히 기쁜 것 같습니다.
어, 최진수 선수 오늘 전체적으로 선수들이 어, 표정이나 눈빛에서 좀 남다른 그런 부분도 보였는데 어, 오늘 오리온힘으로 라이벌전인가요? 오늘 <laughs> 상당히 집중력 높고 어, 백 퍼센트 이상의 활동량을 보여줬는데 뭐 그 부분에서 한번 얘기해 주시죠.
네, 딱히 뭐 이렇게 더 집중을 하고 이런 건 없었고요. 오늘 경기를 최대한 잘하고 또 경기 이길 수 있도록 더 노력했던 것 같은데 저 또한 최근에 경, 저 말고 다른 선수를 워낙 잘해서 저희도 연승도 타고 있는데 제가 또 워낙 못하고 있는데 또 요번 트레이드 돼서 온 팀이기 때문에 좀 더 집중을 해서 이 경기를 이기고 한다면 터닝 포인트로 삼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더 집중을 했던 것 같습니다.
어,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좀 많습니다만 어, 일단 덩크를 꼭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. 그런 아쉬움을 어느 정도는 어, 안고 도약했던 호쾌한 덩크였나요?
아, 뭐 딱히 <laughs> 이렇게 생각한 건 없고요. 오늘 또 좀 이렇게 타이밍이 잘 맞아가지고요.
음.
솔직히 처음에 했던 덩크는 저도 하고 좀 놀랬던 경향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.
<laughs> 아.
아, 그럼 마지막 덩크슛은 완벽하게 종집을 찍겠다는 마음으로 했나요?
어, 아까 처, 아, 저 삼 쿼터인가 사 쿼터에 제가 이제 레이업을 뭐 놓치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제 뭐 다른 아이라 클락이나 아이라 클락 코치나 또 성준모 코치님이 더 자신감 있게 덩크나 아니면은 좀 더 이렇게 제대로 레이업 올라가면은 블락도 당하지 않을 때 굳이 왜 피해서 쏘냐는 말을 계속 되새김하고 있었는데 찬스가 나면 한 번 더 하겠다라는 마음이 있었는데 딱 우연찮게 이게 기회가 돼서 좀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습니다.
음. 올 시즌 특히나 현대모비스 넘어와서는 농구를 뭐 새롭게 배우는 기분이다라고 말씀하실 만큼 이 사 번뿐만 아니라 삼 번 롤도 많이 어, 계속해서 적용을 해가시는 모습인데 농구가 확실히 좀 재밌으신지 올 시즌 좀 어떠신가요?
제 입장에서 굉장히 재밌고 새롭게 느끼는 한 해를 맞이하고 있는데요. 네, 아직은 솔직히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답답한 경우도 훨씬 많기 때문에 한때는 한, 하루, 한쪽으로는 엄청 재밌고 좀 새롭긴 한데 한쪽으로는 좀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답답한 생각이 많이 듭니다.
네, 오늘 경기 위닝 덩크도 있었고 오늘 삼천구백 득점을 역-, 또 통산 기록으로 세우셨어요.
네.
어, 이 부분도 상당히 좀 의미 있는 지표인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한 소회 또 앞으로의 각오 마지막으로 또 팬분들께 한마디까지 몰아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제가 이런 기록을 세운지는 몰랐었는데 제가 이렇게 기록을 세울 수 있었던 거는 저를 항상 응원해 주시고 저를 보담아 주셨던 팬분들도 있지만 항상 가족들한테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. 앞으로 또 더 좋은 기록이나 또 앞으로 좀 더 재밌는 경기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팬분들, 저 가족들 정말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네, 아, 마지막 또 팬들과 가족을 향한 사랑 멘트까지 최진수 선수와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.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승리 엠브이피 최진수 선수와 함께 인터뷰 진행했습니다.